오늘은 신묘장 대다라니의 어떤 최소한의 결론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방세계 팔만 사천 제대보살들이 존재하시는데 그 존재한다고 하는 말은 어디를 빗대서 한 얘기인가? 우리가 밖으로 눈을 돌려서 시방세계를 들여다봅니다. 알고 보니 그것들은 전부가 내 마음에, 마음에서 비추어나간 허상이었더라. 이 마음이 밖으로 나가서 그와 같이 비추어진 것이더라 하는 얘기는 본래 그것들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었는데 내 안에 들어와서 그와 같이 비추는 것을 마치 내가 나가서 그와 같이 보여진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득 밖을 묻자마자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밖으로 뛰어나가자마자 문이 열리면서 도리어 내 자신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과거를 묻자마자 미래가 분명해집니다. 현재는 영원히 보이지 않는 시간입니다. 현재는 과거의 미래이든가 미래의 과거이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현재는 이름이 없습니다. 모양이 없습니다. 이름도 없고 모양이 없는데 사람에게 있어서는 부처님이 되기도 하고 중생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모든 시방세계의 제신이 되어 떠돌아다닙니다. 우리는 앞서서 천수경을 처음 시작하는 마당에 오방내외 아니 제신진언을 살핀 적이 있습니다. 모든 신들이 이 시방세계에 들어와하고 있지만 그것은 다름 아닌 관세음보살의 미묘한 입에서 나온 것입니다. 관세음보살은 저들을 부르지 아니합니다. 부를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스스로 오는 것은 바로 관세음보살 그 자신의 입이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역연해서 있는 그대로 있을 뿐이요, 있느니 없느니를 따지기 이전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관자재보살이라고 이름을 다시 지어 불렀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귀의하는 모습은 어떠한가? 필경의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자귀를 지칭하고 나서는 것인데, 내 자신이 내 자신에게 귀의하여 석가모니 부처님이 되기도 하고 아미타불이 되기도 한다고 할 것 같으면 신묘장구 다라니도 꼭 그와 같습니다. 아흔일곱 개, 아흔, 일흔아홉 개의 큰 장구가 이 구절이 다른 관세음보살의 낱낱의 모습이요, 제신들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며, 뿐만 아니라 하늘의 찬양이며 땅의 노래이며 대지가 읊조리는 바람소리입니다. 이 속에는 바람소리와 같은 모든 법문이 있으며 음악과 같은 그런 법문들이 다 있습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아도 저절로 들립니다. 마음이 열리면 그 속에는 무엇이든지 다 들어갑니다. 좁을 때에는 바늘끝보다도 적어서 한, 한 물건도 용납하지 아니하지만 활달하게 툭 튀었을 때에는 이 사바 세계의 물건이 다 들어가고도 또한 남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구는 신묘장구 다라니라고 합니다. 아미타불의 본심이 관세음보살의 입을 통해서 중생 낱낱의 모습에 와 닿는 것이 저 햇빛과도 같습니다. 나쁜 사람에게도 착한 사람에게도 훌륭한 사람에게도 낮은 사람에게도 햇볕은 아무런 차이 두지를 않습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이하여 그 기묘하기가 이루 짝이 없습니다. 짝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노래를 자주 읊조리게 되면 사람들은 가지가지 번뇌로부터 스스로 해방되게 됩니다. 그 장구가 가지고 있는 힘이 이와 같이 큽니다. 이리해서 일반적으로 절에서 일어나고 있는 가지가지 기도라고 하는 것들이 효력을 얻게 됩니다. 병든 자식을 위해서, 몸져 누운 남편을 위해서 부르는 간단한 관세음보살 한마디가 저들을 구하고도 분명히 남음이 있습니다. 이 치료는 마음의 일이라고 하지만 알고 보면 안팎이 없기 때문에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 안으로 들어와서 후되어 방해될 까닭이 없습니다.
외형적으로 일어나는 기도와 안에서 일어나는 간절함이 추호라 두 개의 별다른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께 기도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왜 모든 사람들이 가지가지 어려움을 마다하고 기도를 하겠습니까? 이것은 그 객관적인 힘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그 힘이 모든 객관적인 힘을 능가하고도 남으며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가지가지 변화를 능히 수용해서 하나도 걸리지 아니하고 하나도 배척하지 아니하며 서로 어긋남이 없기 때문에 생긴 말입니다. 기도할 때에는 분명히 대비보살과 대자보살이 동시에 나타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대자이며 그 간절함이 되돌아올 때에 대비입니다. 구제되지 않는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떠한 어리석은 기도라고 할지라도 필경에 가서는 바로 그 마음입니다. 몰랐을 때에는 어리석었다 하지만 깨우치고 나면 지혜로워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가 두 마음이 아닙니다. 깨우치지 않았을 때 어리석었다고 불렀을 뿐이요, 깨우친 뒤에 지혜롭다고 하였을 뿐이지 두 개의 다른 마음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대자와 대비는 둘로 나뉘어진 것이 아닙니다. 나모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가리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사바 역시 그렇습니다. 내가 그곳에 귀의하고 내가 스스로 들어옵니다. 부르면서 되돌아오는 이 이치를 신묘장구 대다라니에서 조목조목 하나씩 열거를 해보이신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할 일은 분명합니다. 더욱 많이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읊조리시기 바랍니다.